할렐루야. 피곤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물어보면 행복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건강하면 행복할 것 같은데, 좋은 반려자를 만나면 행복할 것 같은데, 어떠한 기준이든 행복한 삶을 많은 사람들이 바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이 웃는 모습, 기뻐하는 모습만 봐도 행복해 보이고 주변까지 다 행복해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처럼 저렇게 항상 웃으면서 사소한 일에도 저렇게 웃으면서 그렇게 기쁘게만 살아갈 수는 없을까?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지금 그 일을 하라고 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아니, 명령을 하죠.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기뻐하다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뜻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마음의 기쁨을 느끼다 이고, 두 번째는 어떤 일, 사실 따위를 기쁘게 여기다입니다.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두 가지 뜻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기뻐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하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웃는 건 되죠. 억지 웃음, 억지로 웃는 건 되는데 억지로 기뻐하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안 될까요? 마음의 문제니까. 마음이 기뻐야 기뻐할 수 있는 거지 남들이 기뻐하라고 해서 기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이가 진짜 웃는 이유는 기쁘니까 웃는 겁니다. 아이의 웃음을 보면서 우리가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이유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기쁨의 웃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른들은 기쁜 척, 즐거운 척, 얼굴만 웃을 수 있어서 웃는 모습만 봐서는 정말 기뻐하는 건지 아닌지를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하는데 아이들은 아니라는 거죠. 기쁘면 웃고 슬프면 웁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웃음을 보면 우리가 더 기쁜 겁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왜 1차적으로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기뻐하라, 다시 말하는데 기뻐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걸까요? 하라고 해서 우리가 순종한다고 해서 과연 그것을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도대체 얼마나 중요하길래 이렇게 강조하면서 강력하게 기뻐하라고 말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뻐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는 이유가 여러 가지 다른 이유도 있지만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갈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편지를 쓴 겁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었어요. 상황만 되면, 여건만 되면 빌립보 교회에 가서 직접 이야기하면 훨씬 좋겠지만 바울은 감옥에 있었습니다. 바울이 있었던 이 감옥의 의미가 바울이 죄를 지어서 징역 몇 년, 몇 년 이런 형벌의 의미보다는 재판을 받기 전에 머무는 그런 의미에서 감옥에 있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어찌됐든 감옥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불편하겠죠. 그 불편한 감옥에서 지금 빌립보서를 쓴 겁니다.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빌립보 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 본문 2절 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2절은 이 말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한다는 겁니다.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화해하라는 겁니다. 3절에 보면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빌립보 교회에는 바울이 특별히 더 신임하고 있는 바울과 멍에를 같이 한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 사람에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 두 여인을 도와줘라. 그들이 화합해서 잘 지내도록 중재하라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과 함께 복음 전파의 그 큰 역할을 감당했던 두 여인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이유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둘 사이에 문제가 생겼던 겁니다. 비록 지금 어떠한 이유로 서로 다투기는 했지만 3절 끝에를 보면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위해 힘썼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첫 번째를 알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생명책에 이름이 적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첫 번째는 생명책에 이름이 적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생명책이 무엇인가? 이 생명책에 대한 기록은 구약에서부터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2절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얌전히 모세를 기다린 것이 아니라 자기들 마음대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모세가 자신의 구원까지도 이야기하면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용서해 주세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그 요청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께서 기록하신 책, 그것이 바로 생명책이고 이곳에 기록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또 다니엘 12장 1절을 보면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요한계시록 21장 27절 말씀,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하나님께는 생명책이 있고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책에 이름이 기록되려면 어떻게 할까요? 그 책에 이름이 기록되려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록됩니다. 예전 찬양인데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우리 성도님 다 아시죠? 네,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런 찬양을 우리 주일학교 때 다들 배우셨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생명책에 이름이 적히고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생명책에 내 이름이 적혀 있는지 아닌지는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렇지만 생명책을 직접 우리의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신할 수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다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 말씀을 보면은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만으로도 충분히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는 것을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뭔가를 이뤄내서 성공해서 뭐가 돼서 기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의 기쁨의 이유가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진리 아닙니까? 이게 은혜 아닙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주일학교 때 배우고 입으로 찬양은 했어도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자꾸 우리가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모태신앙이라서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되어서 그 감격을 놓치고 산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로또에 당첨이 되었어도 이 사실을 잊어버릴 것인가? 이렇게 우리가 안 기뻐할 수 있나? 제가 인터넷에서 글을 봤었는데 어떤 한 직장인이 회사에 출근해서 로또 1등에 당첨됐다는 것을 알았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은 그 로또 1등 당첨 종이를 속옷에 넣었대요. 왜냐하면 혹시나 누가 훔쳐갈까 봐. 그리고는 바로 화장실에 가서 그 칸에 들어가가지고 종이를 보고 또 보고 계속 보면서 숨죽이고 웃었다고 합니다. 계속 웃었대요. 그리고 나서 이 직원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날로 회사에 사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이렇게 아닌 것처럼 살아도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깊이 묵상한다면 우리의 삶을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본문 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말씀을 읽을 때마다 너무나 힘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뒤에서 든든히 서 계신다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얼마나 염려를 많이 합니까? 걱정을 많이 해요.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다. 다만 모든 일에 기도해라. 간절히 구해라. 구할 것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려라.
우리에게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탈출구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 말씀드리는 거, 능력 많으신 우리를 충분히 돌볼 능력이 있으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우리 주님이 돌보시기 때문에 걱정을 다 주께 맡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 우리 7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주님께 기도와 간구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평강, 평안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걱정과 염려 가운데 있는 우리를 지켜주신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칭찬을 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빌립보서 1장 5절을 보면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처음부터 재정적인 후원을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이 최근에는 바울에게 재정적인 지원을 할 수 없었던 겁니다. 이유는 그들이 너무나 가난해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궁핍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을 도울 수 없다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다시 재정적으로 후원을 하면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돕고 있는 이 빌립보 교회를 바울이 칭찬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가 빌립보 교회의 재정적인 후원으로 여유가 생겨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온갖 재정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도 자족하기를 배웠기에 기뻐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세 번째는 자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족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본문 12절 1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자족을 배웠습니다. 자족이 뭔가요? 스스로 만족하는 겁니다. 스스로 넉넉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바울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만족할 수 있는 능력을 배웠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과연 그럴 수 있는 상황인가? 자족할 수 있는 상황인가요? 사도 바울이? 외적으로 봤을 때, 겉으로 봤을 때는 어떤 상황인가요? 바울이 가정이 있었나요? 이쁜 아들, 딸 있고 와이프 있고 그랬나요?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돈이 많았나요? 네, 아닙니다. 건강은요? 육체에 가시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명예는요? 사회적으로도 봤을 때 위치를 인정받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사도 바울은 자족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7절 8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도 못하는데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니 만족한다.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모두에 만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음을 이야기합니다. 서울대학교 윤대현 정신의학과 교수가 소개한 실제 있었던 사례입니다. 직장인 40대 여성 한 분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모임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도 항상 허전함과 외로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주변에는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었는데 항상 허전하고 외로웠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정신의학과 교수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사람이 이 허전함을 쇼핑으로 채우려고 했습니다. 옷, 구두 이런 걸 사면서 자기 자신을 꾸미는 게 삶의 낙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물건을 하나 사면은 그 물건이 질리기 전까지 한 한 달 정도는 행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점점 쇼핑 금액은 불어나고 그런데 만족을 느끼는 시간은 오히려 짧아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더 비싸고 화려한 상품을 사도 나중에는 만족이 한 시간을 넘지를 못하고 나중에는 사고 나서 몇 분 만에 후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지 말아야지, 사지 말아야지 그렇게 다짐을 하는데 또 충동구매를 하는 그런 악순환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쇼핑 중독에 빠지게 된 겁니다. 우리 인간은 착각을 하죠. 더 좋은 것을 가지면 행복할 거야. 우리가 만족할 거야. 큰 집, 좋은 차, 예쁜 옷, 비싼 가방, 그것들을 가지면 우리가 행복할 거야. 해외여행을 가면 행복할 거야. 근데 아니라는 거죠. 만족을 느껴도 잠시뿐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기사를 쓴 서울대 그 교수님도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해결책을 어떻게 제시하냐면 운동해라, 명상해라, 삶의 목적을 만들어라, 이렇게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 행복에 대한 해결책이 이 세 가지라고 그렇게 그 서울대 교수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는데 과연 이렇게 한다고 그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주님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 안에 있을 때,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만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족하는 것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역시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 12절을 보면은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뭐라고 나와 있나요? 배웠다고 나와 있습니다. 배웠다고. 학교에 가서 배우거나 어떤 유명한 교수님께 가서 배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고 우리 주님께서 능력을 주실 때, 가르쳐 주실 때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만족은 주님께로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겁니다. 또 이 자족은 궁핍할 때뿐만 아니라 풍부할 때도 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족을 부족할 때만 하는 거로 생각을 합니다. 돈이 없고 명예가 없고 건강이 없음에도 자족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풍성할 때도 있을 때 역시 자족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 가져야 돼, 더 모아야 돼, 더, 더, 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만족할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우리는 주님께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주님 안에서 만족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뻐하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명령도 이유가 되겠지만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분명한 이유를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생명책의 이름이 적혀있기 때문에. 두 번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자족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작년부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주변의 상황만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기쁨의 이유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기뻐하는 삶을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